감사합니다. 환경정책과입니다.
아, 예, 수고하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저는 한국유통신문 김도형 기자라고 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예, 다름이 아니고, 저 낙동강 도시생태축 복원사업이지 않습니까?
아, 네네.
아, 그게 지금 도시생태축 복원사업이란 것이 말 그대로 환경보존사업이잖아요.
네. 네네.
거기, 그, 보자. 거기가 강정습지하고 해평습지, 뭐 이 일대 전체가 다 대상 지역인가요?
어, 아니요, 아닙니다. 그, 이제 강정습지 쪽에, 강정습지이기는 한데, 어, 감천이랑 낙동강 합수부 쪽에 위쪽에 입니다.
네. 아, 그럼 그 공사가 지금 뭐 어떤 식으로 진행되고 있어요?
네.
뭐, 뭐, 도- 도대체 뭐 어떤 걸 복원하는지 알 수 있을까요?
아, 그쪽은 지금 이제 합수부 쪽에 기 발현된 모래톱이 있어요.
네.
보통 이게 예전에 한 몇, 한 몇 년 전만 해도 철새들이 여기를 도래하는 도래지였는데, 사대강 사업 이후로는 이제 뭐 흙이 많이 쌓이고, 그 이제 그래가지고 이제 땅이 많이 단단해져서 그쪽으로는 이제 도래를 하지 못해가지고 이제 다시 철새가 도래할 수 있도록 그 모래톱이나 이제 먹이터들을 복원하는 그런 사업입니다.
네. 네. 아, 그럼 이제 모래를 그 보통 옛날에 있는 낙동강 모래 말이잖아요. 그거를 다시 복원한다 이 말씀이죠?
네, 옛날에 이제 그 모래톱 지금 네, 네,
그렇죠. 모래, 순수한 모래로 돼 있는 것을 모래톱이라고 그러잖아요.
네네.
그러면 거기 모래량이 어디서 충당되는가요, 모래가?
모래가요?
네.
어, 충당이라고 하기보다는 저희가 지금 이제 그 높은 높은 고수부지를 이제 옆에 지금 형성되어 있는 모래톱이 있어요. 원래 이제 있는 모래톱이 있는데 그 모래톱에 맞춰서 저희가 이제 절토를 하고 뭐 먹이를 심고 이렇게 해서 복원을 하는 거고 모래를 뭐 가져와서 뭐 충당하거나 그런 거는 없습니다.
네. 그, 그러니까 저 전문가 얘기 들어보니까 거기 최소 이제 앞으로 모래톱으로만 이제 존재하고 모래톱에는 원래 풀이 안 자라잖아요.
네. 음, 네네.
그러면 그러려면 모래가 한 이 미터 두께로 이렇게 쌓여야 된다 그러던데 뭐 그런 뭐 데이터도 있는가요?
아, 그렇게 써야 된다는 거는 그거는 어, 잠, 잠시만요.
네.
일단은 저희의 복원 계획은 뭐 모래를 다시 이 미터를 쌓아야 된다 그런 계획은 없고요.
네.
뭐 이제 전 뭐 한 조금 이제 한 삼분의 일 정도는 이제 어느 정도 식생이 가능하게 해가지고 먹이터 이제 뭐 귀리나 보리나 이런 거를 심어서 이제 먹이터를 조성하는 거고 이제 그 남은 구역은 이제 그냥 이제 절토 지금 이 상황에서 절토를 해가지고 어느 정도 지, 모래톱을 복원하는 그런 사업인데
네. 네. 음, 그러니까 모래톱이 그러니까 복원되려면 모래가 있어야 되잖아요.
이제 저희가 일단은 원래는 이제 저희 사업구역에다가 뭐 나무나 자갈이나 뭐 갈대나 이런 게 엄청 많았어요.
네.
엄청 빽빽했거든요.
네. 그렇죠.
이제 그런 네, 그랬던 부분을 이제 싹 다 정리를 하고 이제 이제 절토를 한 다음에 그 모래톱이 기존 모래톱이랑 이제 높이를 맞춰줘서 이제 사면으로 이렇게 만들어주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
옛날에 그랬던 기억이 나요. 네. 네. 어, 그러면 기존에 이렇게 절토하는 그 흙들은 밖으로 이제 반출되고, 어, 그러니까 딴 데로 보내야 되잖아요.
음, 네네.
어, 그러면 그, 그 와중에 그게, 에, 그런 퇴적된 흙에 모래도 많이 포함되어 있잖아요. 그런 모래는 따로 선별해서 다시 낙동강에 그 재놓지 않는가요?
음, 어, 아니요. 그런 거는 없습니다. 저희가 나가면은 그냥 반출된 걸로 하고 저희 현장에 다시 들어오는 거는 없어요.
그러니까 저 그 현장의 그, 그 관계자 말로는 지금 그러니까 뭐 절도를 하다 보면은 그 옛날에 사도강 공사할 때 밑에 이제 모래 같은 게 순수한 모래가 이게 많이 있다 그러더라고요.
네. 네네.
그런 것들 그런 것들은 원래 그 낙동강에 그 자리에 있어야 되잖아요.
어, 네.
그런 것까지 다 이제 밖으로 반출되고 있다고 이렇게 얘기하던데.
어, 그 현장 관계자가 누구를 말씀하시는 거죠?
뭐 거기 뭐 지역에 사는 주민인 것 같아요.
음,
주민이 맨날 그 봐서 그걸 잘 아는 것 같은데 보니까.
일단은 저희가 밖으로 나간 거에 대해서는 다시 반, 반입을 할 계획은 없습니다.
어 그러면 이게 보자.
네.
모래톱 복원인데 모래가 또 밖으로 반출되면은 좀 약간 이율배반적인 내용이 되는 거잖아요.
이게, 네. 그러니까 그 밑에도 뭐 모래가 이제 저희가 이제 절토를 하게 되면 같이 모래도 나가는 거는 맞겠죠.
네네.
근데 이제 거기도 남아있는 모래도 있을 거고.
네. 그러니까 현장에 혹시 가보셨는가요?
어, 네네.
그러니까 어, 겉으로 봤을 때는 표피 같은 부분이 자갈하고 흙이 돼 있잖아요.
네네.
근데 이걸 조금 깊이 파들어가면은 밑에 보면은 순수한 이제 모래 그 층이 있어요. 그런 거, 그런 것들은 그, 그 자리에 그대로 보존해 놔둬야 되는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저희가 네, 이제 놔두는 그것까지도 계획을 해서 계획고를 설정을 한 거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보니까 그 사진을 보니까 그 위에 이제 그 위에는 자갈 모래 돼 있지만 밑에는 보니까 순수한 모래들이 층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모래까지도 이제 밖으로 반출해 간다라고 이제 지역 주민이 그렇게 제보를 하더라고요. 그러면 그런 것들은 뭐 사업 계획에 포함이 안 되는 거잖아요.
음.
따지, 그 사실 따지면은.
어, 제가 사업 계획에 포함이 되어 있다는 게 지금 뭔 말인지를 잘 모르겠어가지고요.
아, 그러니까 모래, 모래톱 복원 사업인데 그러니까 모래톱 복원이 아니고 도리어 모래톱이 밖으로 반출되는 사안이 돼버린 거다 이 말씀이죠.
네네. 그러니까 저희가 모든 모래를 다 까는 사업이 아니거든요.
네네. 음.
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지금 옛날에 뭐 모래가 남아 있, 있겠죠. 지금 저희가 이제 절토를 하게 되면은.
네.
네, 이거를 다 밖으로 드러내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저희가 이제 옆에 있는 모래톱이랑 형성되어 있는 모래톱이랑 그 레벨을 맞춰가지고 이제 여기도 같이 이제 고수부지랑 사면이 이렇게 연결되게 해서 조성을 하는 거고 모든 모래를 그냥 밖으로 막무가내로 이렇게 나가지는 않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네. 아, 그래, 그래서 현장에 가보셔야 될 게, 안 그래도 주민이 그렇게 제보하더라고요. 어, 겉에 있는, 어, 흙을 이제 원래 가, 그 가져가고 절토하는 게 맞는데, 이제 안에 있는 모래까지 이제 다 파헤쳐서 다 반출하고 뭐 그렇게 간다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이제 뭐 그 모래가 있는 부분은 사실 존치를 해야 되는 거니까 관리를 해야 되는 부분이 맞지 않을까 싶어서요.
음. 저희도 어느 정도 이게 복원을 하고자 하는 계획, 복원 계획만큼 이제 레벨이 다 되어 있어서 네, 모래가 나갈, 뭐 그 계획만큼 하면, 하면서 모래가 나갈 수는 있겠죠.
네네.
근데 나갈 수는 있는데 저희가 그 모래를 막 막무가내로 이렇게 내보내지는 않습니다.
네.
그 다 계획되어 있는 그, 어, 그 설계대로 해서 저희가 조성을 하는 거고요.
음. 아, 그러면 거기 이제 그 필요한 모래 양 이런 것들이 그 계획 안에 다 있단 말이죠.
음, 네네.
어, 혹시 그 계약, 계획안은 어디서 보면 알 수 있을까요? 공, 공람이 되어 있을까요?
그 계획 아니요?
네네, 그거 좀 보고 싶은데.
어, 이게 공람이,
보통 이거 도시, 딱 상주 지역은 보니까 이거 사업할 때 주민 뭐 뭐라 그러죠?
네.
뭐 사업 추진 뭐 무슨 설명회 같은 거 하면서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음, 제가 그거는 어디까지가 공람이 되어 있고 이 부분은 잘 몰라가지고요.
네, 그러니까 그 사업 그 설계도라 그래야 돼요?
네.
뭐 그 사업 계획안이라 그래야 되는가요? 그 구체적인 명칭이 어떻게 되죠?
음, 이게 어 제가 <laughs> 네, 이거를 어디까지 이 사업이 공란되어 있는지 제가 알기로는 네, 이거는 제가 한번 검토를 해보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 같거든요.
네. 네. 어, 그러니까 어차피 이제 그 공공기관에서 하는 사업들은 뭐 그게 그렇게 비밀을 요하지 않는 이상 다 공개하도록 되어 있잖아요.
음, 네네.
네, 그러니까 그게 어디 저 자료가 있어야 되는데 뭐 저도 구미시청 홈페이지 봐도 뭐 자료가 안 나오길래 궁금해서 일단 전화 드려본 거예요.
아, 네.
그러면은 그 자료 좀 찾아서 이메일로 보내주실 수 있을까요?
어, 일단은요, 제가 저도 일단 이거 검토를 해보고 어, 어떤 내용을 원하시는지 그냥 이 사업의 전반적인 내용이나 뭐 어떻게 하는지를 그런 거를 원하시는 거세요?
네, 네, 네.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렇죠. 모래토 복원이라면 거기에 그 일대 필요한 모래의 총 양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음.
그죠? 그, 그게 어떤 특정 수준의 모래가 있어야 그게 생태축이 복원될 거 아닙니까? 그죠?
어, 네, 그리고 저도 궁금한 게 기자님 혹시 이거 어, 모래토 복원하는데 모래가 이 미터 정도가 있어야 한다는 그런 거는 어디서 혹시 들으셨나요?
네, 네. 거기 뭐 그 지역 주민이 그걸 얘기해요. 그러니까 자연, 뭐 자연 환경 뭐 관련해서 관찰도 하고 이런 뭐 내용을 지식이 있는 분인 것 같은데.
음, 네. 음, 네, 저희가 이 사업이 아무래도 환경보전사, 환경보건 사업이다 보니까 저희도 이거를 막 하는 게 아니라 애초에 기본 계획부터 나 이제 설계, 설계까지 이 모든 전반적인 이 상황에서 이제 자연환경 보전 대행자가 다 참여를 하게 되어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예. 네.
네, 그래서 그냥 그렇, 저희도 이제 그냥 이런 아무 지식이 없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자문을 얻고 이렇게 하는 거라서 어, 일단은 제가 이게 어, 그거를 한번 찾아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검토는 해봐야 되는 상황이라.
네네네. 네.
음,
예, 그러니까 예, 하여튼 낙동강 도시생태축 복원사업 정확한 명칭은 이렇게 되고, 그 복원사업 뭐 추진계획안, 이거 그죠? 명칭이 그렇게 되겠네요, 그죠? 뭐 그런 추진계획안이 있으면 그걸 좀, 어, 뭐 만약에 그 공개가 어려우면은 뭐 왜 안 되는지 그것도 알려주시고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음, 네. 음, 네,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십시오.
네.